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.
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,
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지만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멀어졌습니다.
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,
죄 때문에 우리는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.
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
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.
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.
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사망에서 생명을 얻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서 있는 그것이니라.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.
예수님을 나의 구주, 내 마음의 주인으로 받아들이십시오.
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.
함께 따라서 기도해 보세요.
사랑의 하나님, 저는 죄인입니다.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내 마음에 모시기를 원합니다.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 위에서 다 해결해 주신 예수님, 나를 용서하시고 내게도 영생을 주세요. 이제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또 주님이십니다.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해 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